동두천 특성화고 및 여성층을 위한 채용박람회가 지난 26일 동두천 중앙역 1층 로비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채용박람회는 동두천시 일자리센터와 경기 북부 여성비전센터의 주관으로 진행됐으며, 20여 개의 구인기업체와 보영여고, 동두천 중앙고, 한국문화영상고 및 관내 여성층 등 구직자 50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구직자에게는 폭넓은 취업의 기회를 제공하고 기업체에는 우수한 인력을 채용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을 마련하고자 제1회 동두천시 특성화고 및 여성층 취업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채용박람회에서는 참가 기업과 취업 희망자 간 1대1 현장 채용 면접이 이루어졌으며, 이력서 코칭 및 이미지 메이킹 등의 부대 행사도 운영됐습니다. 동두천시는 이번 채용박람회가 인력난을 겪고 있는 기업체에게 필요한 인재를 적기에 지원하고 구직자에게는 취업의 기회를 제공해 일자리 창출을 통한 실업률 해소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했습니다.